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사백육십사만 칠천팔백칠십 원, 이 백세 시대가 사백이십일만 오천오백십 원이네요. 자, 차이가 일 년 연금액이 사십삼만 이천삼백육십 원입니다. 연금이 자, 계속 지급되는 걸 가정하면 이 금액이 어떤 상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연금액이 이 크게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안녕하세요. 위키보험티비입니다. 오늘은 편안한 노후 준비를 위해서 많이 알아보시는 연금보험에 관한 주제입니다. 특히 단리 오 퍼센트 연금 지급으로 요즘 핫한 DGB생명 연금보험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십팔 년 국민연금연구원에서 발표한 부부기준 노후생활비를 먼저 보실까요? 서울 기준 노후 최소생활비는 백구십구만 원, 노후 적정생활비는 이백팔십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백 세 시대를 맞이해서 육십오 세 노후생활 시작 가정시 최소 약 팔억 삼천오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결과가 나오죠. 또한 서울연구원 정책 리포트에 따르면 노후생활을 위한 금전적 준비 정도에 대한 인식 통계를 보면 잘하고 있다는 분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정도, 보통은 사십 점 이 퍼센트, 못하고 있다는 분이 사십 점 구 퍼센트, 거의 과반수 이상의 분들이 노후생활을 위한 금전적 준비가 잘 되고 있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통계청 사회조사 결과를 보면 남녀 모두 과반수 이상의 노후에는 이 경제적 활동보다는 취미 등 여가 생활을 보내기를 원하시는데요. 이러한 결과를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후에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경제적인 활동보다는 여유 있는 안정적인 삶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DGB 연금보험은 노후에 필요한 안정적인 연금 재원을 위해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리라 보여지며 이제 본격적으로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갈수록 적금 예금 이자율이 떨어지, 떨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 연단리 오 퍼센트를 보장해주면서 가입 시점에 확정 연금액을 알 수 있어 연금액이 떨어질 염려가 없으며 또한 연금 개시 전후에도 최저 사망 적립금을 보장하여 미수령 연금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어 DGB생명연금보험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DGB생명연금보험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백 세 시대 평생소득연금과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있는데요. 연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 상품을 많이 접했으리라 봅니다.
사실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는 이 백세 시대 평생연금보험이 DGB생명의 대표적인 연금보험 상품이었지만 올해 사월 이후부터는 이 상품보다는 역시, 역시 같은 회사 상품인 DGB생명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다음 화면에서 두 상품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간략히 살펴보고 둘 다 똑같은 단리 오 퍼센트인 연금에도 불구하고 실제 연금액이 차이나는 이유를 하나의 예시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이름에도 나와 있다시피 백세 시대는 일반적인 연금보험이고요. 이 그랑에이지는 변액연금입니다. 보통 변액연금이라면 펀드 투자에 의한 수익률에 의해서 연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서 수익률이 뭐 상승하면 좋겠지만 주가 하락에서 펀드 수익률이 하락하면 연금액이 이 줄어들 수 있어 노후에 안정적인 연금을 생각하신 분들은 이 변액이란 단어에 사실 이 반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백세 시대와 이 그랑에이지의 공통점이 바로 이 단리 오 퍼센트를 이 최저 보증을 해준다는 건데요. 즉 그랑에이지의 경우에는 이 펀드 수익률이 하락하더라도 이 삼월까지 인기 있었던 백세 시대와 동일하게 이 단리 오 퍼센트를 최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이 최저 보증에 있어서는 쌍둥이 같은 상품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연금 개시에도 이 청약 시에 둘 다 결정이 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예금자 보호, 추가 납입, 해지 환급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랑에이지는 이 변액보험이기 때문에 예금자 보호가 이 되지 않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인데요. 하지만 변액연금은 고객이 낸 보험료가 이 DGB생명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수탁사인 은행과 이 자산운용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그랑에이지는 수탁사가 국민은행이고 자산운용사는 케이티비 자산운용입니다. 즉, 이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더라도 설사 보험사가 망하더라도 상관없이 고객들의 연금액은 이 지켜지게, 지켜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 추가 납입은 두 상품 모두 다 있는데 뭐 언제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한 것은 차, 어, 차이가 있지만 사실 연금에서는 이 추가 납입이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연금액은 이 많은 금액을 초기에 일찍 납입하는 것이 수령액이 많으니까요. 자, 해지 환급도 이 백세 시대는 최저 보증률에 따라서 지급하는 반면 이 그랑에이지는 이 변액이다 보니까 이제 그 투자 운용 성과에 따른 이 계약 적립금을 지급합니다.
하지만 연금보험 상품은 꾸준히 납입하고 노후에 수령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자 고객의 이득이기 때문에 중도에 해지하는 것은 이 해지환급금이 어떤 구조를 갖고 있더라도 이 해지하는 것은 무조건 손해입니다. 즉 예금자 보호, 추가 납입, 해지환급 차이는 사실상 이 연금이라는 이 두 상품 비교에서는 큰 의미는 없다고 여겨집니다. 자, 그러면 이 단리형 연금보험의 이 포인트는 뭐냐면, 자, 연금 수령액이 높으려면 젊은 나이에 원금을 많이 투입해야 한다. 그리고 추가 납입이나 해지환급금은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중도에 해지할 가능성이 있다면 절대 연금은 비추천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삼월까지 이 상품이 좋았던 이 백세 시대 연금보험과 이 현재 주목을 받고 있는 이 같은 회사의 상품인 이 그랑에이지 변액연금보험의 연금 수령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정은 어, 나이와 성별은 삼십 세 남성, 이 납입기간은 십 년 납부, 그리고 연금 개시 나이는 육십오 세라 가정하고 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화면 위쪽에 있는 예시가 백세 시대이고 이 아래쪽이 이 그랑에이지입니다. 일단 월 삼십만 원씩 십 년 납입했을 때 이 평생연금 기준액은 두 상품 모두 다 이 동일합니다. 지금 구천칠십오만 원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일 년 지급으로 평생연금을 보면 이 두 상품의 금액이 꽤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사백육십사만 칠천팔백칠십 원, 이 백세 시대가 사백이십일만 오천오백십 원이네요. 자, 차이가 일 년 연금액이 사십삼만 이천삼백육십 원입니다. 연금이 자, 계속 지급되는 걸 가정하면 이 금액이 어떤 상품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연금액이 이 크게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과거 이 유명세를 믿고 이 백세 시대를 선택하면 이제 연금 선택에 큰 실수를 하게 된 겁니다. 둘 다 동일한 단리 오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그 이유는 바로 평생연금 지급률의 답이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게 중요합니다. 백세 시대는 삼 점 구 퍼센트 반해 이제 그랑에이지는 사 점 삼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지급률 때문에 똑같은 단리 오 퍼센트 하더라도 이 연금액이 이와 같이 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이 데이터만 보더라도 올해 사월 이후로 백세 시대보다 그랑에이지가 연금 수령에 있어서 훨씬 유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상품을 보시면, 자, 백세 시대는 자, 이공공사, 자, 요게 무슨 의미냐면 이천이십 년대, 이천이십 년도 사월에 개정된 상품. 자, 그랑에이지는 이공공일, 즉 이천이십 년 일월에 개정된 상품입니다. 그래서 올해 사월 이후로 이 백세 시대보다는 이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더 훨씬 연금 수령액이 많다는 거죠. 앞에 예시는 연금을 매년 일 회 수령 시 예이고요. 이제 매월 연금을 수령할 시 평생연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장과 비교해서 평생연금 기준액과 평생 그 지급률은 동일하니 이 매월 평생연금액 차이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DGB 변액연금이 매월 삼십구만 천칠백사십 원이고, 그리고 백세 시대가 삼십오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차이가 삼만 육, 어, 삼만 육천사백사십 원이 차이 났네요. 삼십 세 남성 육십오 세 기시 매월 삼십만 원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이 금액만 보더라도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이 훨씬 더 이 평생연금 이 지급률이 높기 때문에 훨씬 유리함을, 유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연금 지급 개시 나이대별로 평생연금 지급률은 두 상품이 어떻게 다른가 보시겠습니다. 자, 평생연금 지급률인데요. 백 세 시대는 자, 앞서 우리가 제가 육십오 세부터 연금 지급 개시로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자, 육십 세, 칠십 세 미만 보통 이 구간을 많이 선택하시는데 백 세 시대는 남자인 경우에 삼 점 구 퍼센트, 여자는 삼 점 칠 퍼센트. 자, 반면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은 자, 육십오 세 이상 십 세 미만일 때 남자가 사 점 삼 퍼센트, 여자가 사 점 일 퍼센트. 확실히 그랑에이지가 높죠. 즉, 두 상품 중에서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는 이 표에서 이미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평생연금 기준금액이 산출되는 것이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화면에 자, 월 삼십만 원씩 십 년간 납부를 했는데 총 삼천육백만 원을 불입했는데 연금, 평생연금 기준금액이 자그마치 이 구천칠십오만 원이다. 어, 계산하면 약 이 점 오 배 정도 수준인데요. 어떻게 해서 이 금액이 그죠? 나올까 궁금하시죠? 삼천육백만 원을 총 불입했는데 어떻게 평생연금 기준금액이 구천칠십오만 원이 나오냐?
저도 처음에 궁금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원금은 이 삼십만 원 납입 가정 십 년간 총 삼천육백만 원이고요. 자, 그러면 십 년간 이자는 단리 오 퍼센트로 적금 이자로 계산하면 구백칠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삼십 세 남성이 이 십 년 납부하고 이후 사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총 이십오 년 동안 이 원금 거치, 즉 삼천육백만 원에 대한 예금 이자를 계산해 보면 사천오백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일, 이, 삼을 더하면 총 금액이 구천칠십오만 원으로 평생연금 기준액과 동일하게 나오죠. 자, 네이버에서 한번 실제로 이걸 계산을 해볼까요? 자, 네이버에서 적금 계산기라 검색하시면 뭐 이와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월 적립액이 삼십만 원, 그리고 적금기간, 그 납입기간이 십 년이죠, 그죠? 십 년, 단리 오 퍼센트, 그리고 비과세니까 계산하면, 자, 세전이자가 총 구백칠만 오천 원이 나옵니다. 자, 아까 전에 적금이자 계산했을 때 구백칠만 오천 원이 나온다고 했죠. 자, 적금이자 계산기는 맞았고, 자, 이제 예금이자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십 년 동안 납입, 그 총 납입한 금액이 삼천육백만 원이죠, 그죠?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자, 예금 기간은 이제 삼십 세 남성분이 십 년 납입하고 이제 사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즉 이십오 년 동안 오 퍼센트 단위로 예금을 하겠습니다. 비과세 계산. 자, 그러면 세전 이자는 총 이 사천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 자, 다시 아까 내용을 보실까요? 자, 사천오백만 원 맞죠, 그죠? 그래서 이 원금과 이 적금이자 그리고 예금이자 이 총 세 개를 합하면 평생 연금 기준금액과 일치하게 된 거죠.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처음에 본 그 평생연금 기준금액 이 금액과 지금 방금 제가 이 네이버에서 적금 예자, 적금 예금 이자 계산한 금액과 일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금액이 이 점 오 배 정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그랑에이지의 또 다른 종류인 이 종 이 초기 집중 강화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일 종으로 설계 제안을 많이 받으실 텐데요. 어, 그랑에이지는 백 세 시대와 달리 초기에 더 연금을 많이 받고 이후에는 조금 덜 받겠다고 하면 이 종 초기 집중 강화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화면에서 백 세 시대보다 그랑에이지가 연금 지급률이 높은 이유가 이 평생 연금 지급률의 이 차이, 즉 백 세 시대는 삼, 남성 기준 삼 점 구 퍼센트인데 그랑에이지는 사 점 삼. 그래서 연금 지급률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같은 그랑에이지를 하더라도 일 종이 아닌 이 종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이 좀 더 이 높은 지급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사, 일 종을 하면 사 점 삼인데 자, 이 종을 하면 오 점 사. 자, 단 이거는 이 팔십 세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면 팔십일 세부터는 어, 지급률이 낮아집니다. 자, 그래서 초기에 연금을 이 많이 받고 이 이후는 좀 적게 받겠다는 취지죠. 자, 그럼 이제 백 세 시대는 경쟁력이 없음을 확인했으니 더 이상 언급하지 않고요. 이 그랑에이지에서 일 종과 이 종의 연금액을 매년 일 회와 매월 일 회로 구분해서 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일 종 기본형과 음, 이 종 초기 집중 강화형의 연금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년, 매년 연 일 회 지급 기준입니다. 자, 이 금액의 차이를 볼까요? 자, 기본형은 평생 연금 지급률이 사 점 삼 퍼센트, 자, 초기 집중 강화형은 일단 팔십 세까지 이 지급률이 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팔십일 세 이후부터는 이 점 칠 퍼센트. 그래서 팔십 세까지의 금액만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일 년에 백이십이만 천구백구십 원이 차이 나네요. 차이가 제법 크죠? 자, 이번에는 이 매월 연금을 받을 시에 금액 차이를 보겠습니다. 자, 기본형은 삼십구만 천칠백사십 원, 이 초기 집중 강화형은 팔십 세까지 사십구만 천구백오십삼 원. 정확한 차이가 약 십만 원, 그 십만 이백십삼 원 정도 차이 나네요.
그래서 초기 집중형은 이제 이 좀 초기에 이 좀 이 소비 지출이 많을 때 집중적으로 연금을 받고 이 팔십 세 이후부터는 연금액을 좀 적게 수령하겠다, 그런 취지입니다. 예시는 앞서 예시와 동일하게 삼십 세 남성 월 삼십만 원 십 년간 납입 시에 그리고 연금을 육십오 세부터 개시하겠다 라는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종 초기 집중 강화형은 활발한 소비, 소비 시기에 더 연금을 집중하겠다는 취지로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이 그랑에이지만의 옵션이라 생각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 백세 시대 상품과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의 이 연금 수령 차이를 보았고요. 그리고 그랑에이지 중에서 일 종과 이 종 초기 집중형의 차이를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 DGB생명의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의 특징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랑에이지는 연단위 최저 오 퍼센트로 보장을 해주고 이제 백 세 시대보다 평생연금 지급률이 높아서 연금 수령액에 상당적, 상대적으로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품이 변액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펀드 수익률이 낮아진다 하더라도 연금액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연단위 오 퍼센트로 최저 보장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 연금 개시 때에 펀드 수익률이 이 연단위 오 퍼센트로 부여된 적립금보다 더 높으면 연금액은 더 높아질 수 있으니 고객 입장에서는 사실 뭐 손해볼 일은 없는 거죠. 자, 물론 이 글로벌 멀티에셋 자산 배분형 펀드가 뭐 사실 뭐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펀드는 아닙니다. 자, 보시면 국내외 채권, 채권 관련 수익증권 및 유동성 자산 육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하, 채권의 거의 과반수죠, 그죠? 그리고 국내외 주식 이티에프 포함 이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 즉 이 상품은 어, 공격적인 펀드가 아니라 뭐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뭐 어쨌든 뭐 펀드 수익률에 뭐 상관없이 연단위 최, 어, 오 퍼센트로 최저 보장한다는 게 뭐 가장 큰 장점이죠. 불확실한 미래에도 연금 개시 후 동일한 연금액 지급, 즉 가입과 동시에 최저연금액이 확정이 된다. 그리고 금리가 낮아져도 연금액은 동일하다. 변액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최저연금액을 보장해준다. 단리 오 퍼센트로. 이게 핵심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 펀드가 뭐 수익률이 높아졌다. 그러면 이 최저연금액보다 더 높게 받을 수 있다. 근데 수익률이 나빠진다 하더라도 최저연금액은 보장해준다.
그리고 어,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은 이 이종 상품에서 초기 집중 강화형 선택 시에 이 팔십 세까지 이 연금을 이 좀 높게 받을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팔십일 세 이후부터는 자, 수령이 좀 떨어지고요. 그래서 활발한 소비 시기에 연금 집중 수령이 가능하다. 자, 또 많이들 염려하시는 게 연금 개시 전이나 또 개시 이후에 피보험자 사망 시 미수령, 어, 연금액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는 개시 전에는 이 사망한 날 이 평생연금 지급, 어, 평생연금 기준금액으로 지급하고, 만약 사망 이후에는 이 평생연금 기준에서 이 기수령한 이미 받은 평생연금액을 차감하고 지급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인데요. 자, 연단리 오 퍼센트 이율이 제공될 때는 언제였을까? 지금 이천이십 년도니까 십이 년 전인 이천팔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 퍼센트 이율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거의 일 퍼센트대에 육박하고 있네요. 이상 DGB생명 이 그랑에이지 변액연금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연단리 오 퍼센트 최저보증이율의 장점과 그리고 중도 해지는 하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다면 조기에 큰 금액으로 연금보험을 가입하는 게 가장 큰 연금 수령액을 얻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상 연금보험 중에서 현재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DGB생명의 그랑에이지 변액연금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연금보험 중에서 현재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DGB생명의 그랑에이지 변액연금보험을 알아보았습니다. 꼭 이 채널을 통해서 연금보험을 가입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유튜브 채널 좋아요, 이 구독을 추가하시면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이상 위키보험티비였습니다.